네, 십이 년 구 급 공무원 통계학 기출문제 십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뭐야? 확률이죠. 확률. 확률은 뭐야? 뭐뭐 일 때 앞에를 분모에 적고 그 중에서 이 뒤에 발생하는 두 개가 검은 공일 확률, 여기를 뭐 해야 돼? 분자에 적어주면 되죠. 되시죠? 지금 항아리에 흰 공 몇 개? 다섯 개, 검은 공 일곱 개가 들어있답니다. 자, 여기서 네 개의 공을 임의로 비복원 추출할 때 되시죠? 비복원 추출이 뭐라고? 그냥 네 개 한 번에 뽑는 거라고. 넣고 안 넣고 그냥 그 다음 거 뽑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뭐예요? 네 개를 한 번에 뽑는 게 비복원 추출입니다. 되시죠? 그래서 분모에는 뭘 적어야 돼? 총 공이 몇 개야 지금? 열두 개잖아. 열두 개 중에서 네 개의 공을 뭐 해야 돼? 뽑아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십이 씨 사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되시죠? 다 뭐에? 십이 씨 사가 적혀 있어. 이건 기본이야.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뭐 해야 돼? 검은 공이 두 개가 검은 공을 뽑아야 돼. 아, 그럼 네 개 공을 뽑는데 두 개는 검은 공 뽑아야 돼. 두 개는 검은 공 뽑아야 돼. 그럼 그 소리는 뭐야? 두 개는 뭐야? 하얀 공 뽑아야 된다는 소리죠. 그쵸? 요 다섯 개의 하얀 공 중에서 뭐? 두 개 뽑고 요 일곱 개의 검은 공 중에서 뭐해? 두 개 뽑으란 소리잖아. 그쵸? 그럼 다섯 개 중에 뭐해? 두 개 뽑고 일곱 개 중에 뭐해? 두 개 뽑으라고. 되시죠? 이건 동시에 네 개 뽑는 거잖아. 동시에 발생하는 일이잖아. 그럼 뭐 해야 돼? 곱해야죠. 절대 같이 안 일어났을 경우에 더하고. 되시죠? 같이 동시에 연속해서 이어서 일어나는 일은 뭐해? 곱하라고. 그렇기 때문에 정답 몇 번? 사 번이죠. 그쵸? 왜 여기다 삼 번이라고 왜 썼을까요? 잠시만요. 네, 확인해 본 결과 이 책에 오타가 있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사 번입니다. 사 번. 혹시라도 아, 나 사 번 맞게 풀었는데 삼 번이어서 어씨, 너 이거 왜 틀렸지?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있으면 정말 죄송하고 빠르게 교재를 수정해서 다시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사 번입니다. 정말 쉬운 문제야. 그냥 진짜 경우의 수 정말 기, 아니, 확률의 정말 기본적인 문제였다. 되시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이 번 풀겠습니다. 결합 확률 분포가 엑스와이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기대값은 구하랍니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와이로 뭐 해야 돼? 확률 분포표를 따로 만들어라. 되시죠? 엑스 마이너스 와이로 뭐 하라고? 확률 분포표를 새로 이렇게 만들면은 만들면은 기대값 어떻게 구하면 돼? 둘이 둘이 곱해서 다 더하면 되잖아. 그쵸? 그렇게 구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결합 확률 분포표 나왔다고 해서 쫄지 말고 문제에서 나, 말하는 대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x가 뭐해? 영, 영. x가 영, y가 영, x가 영, y가 일, x가 영, y가 이일 수가 있죠. 그쵸? 그럼 그때그때마다 다 계산해보는 거야. x 마이너스 y를. 영 빼기 영은 뭐야? 영이죠. 영 빼기 일은 뭐야? 마이너스 일이죠. 영 빼기 이는 뭐야? 마이너스 이가 나올 겁니다. 되시죠? 그럼 영, 영이 나올 확률이 뭐야? 영 점 영팔. 이렇게 보면 되는 거잖아. 그쵸? 결합 확률 분포표는.
영, 일일 확률은 뭐야? 영 점 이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나올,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올 확률이 영 점 이이. 여기는 그러면 영 점 이공이겠죠. 되시죠? 그럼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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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일 수가 있잖아. 그럼 일, 영이면 뭐야? 빼면 일이죠. 일, 일 빼면 뭐야? 영이고 일, 이 빼면 뭐야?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그때마다 또 확률을 요거 다 뭐하면 돼? 적어주면 되죠. 영 점 이칠, 영 점 영팔, 영 점 일오를 적어주시면 된다. 그 다음 뭘 구하래? 문제가 기대값 구하라잖아. 그럼 서로 서로 뭐해서? 곱해서 다 뭐하면 돼? 더하면 되죠. 그러니까 영은 어차피 곱해봤자 영이니까 필요 없고 여기도 필요 없겠죠. 그럼 곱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영 점 이이. 얘는 뭐야? 마이너스 영 점 사. 얘는 뭐야? 플러스 영 점 이칠. 얘는 뭐야? 마이너스 영 점 일오가 되겠네요. 그럼 계산해보면 몇이야? 요게 몇이야? 영 점 오잖아. 영 점 영오잖아. 그쵸? 그럼 여기다 하면 뭐야? 마이너스 영 점 일이네. 그럼 얘랑 얘랑 하면 뭐야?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나오겠네요. 정답 몇 번? 이 번이네요. 무슨 문제? 정말 쉬운 문제죠. 그쵸? 정말 쉬운 문제다. 요, 요 이산형의, 그쵸? 결합확률 분포표가 나왔다는 건 이산형이라는 소리잖아요. 얘네가. 이산형의 기대값은 진짜 확률 곱해서 그냥 다 더해주면 된다. 확률 분포표 만들어서. 되시죠? 네, 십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형 변수에 대해서 회귀 모형을 적합해서 추정된 회귀직선이 이렇게 나왔답니다. 되시죠? 그럼 결정계수가 지금 몇이야? 영 점 팔이일 때 자, 상관계수는 몇이겠느냐 이런 문제죠. 자, 상, 단순 회귀 모형에서 상관계수의 뭐? 제곱이 결정계수잖아. 되시죠? 그럼 거꾸로 내리면 뭐 하면 돼? 루트 씌우면 되죠. 영 점 팔일은 뭘 제곱하면 영 점 팔일이야? 영 점 구를 제곱하면 영 점 팔일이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상관계수는 뭐 아니면 뭐야? 플러스 영 점 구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영 점 구일 수도 있다. 되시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회귀계수와 상관계수의 관계 뭐야? 회귀계수의 기울기랑, 아니 부호랑 상관계수의 뭐? 부호가 같다. 왜냐면 둘 다 선형관계를 표현하는 놈들이기 때문에 얘도 뭐야 지금? 음의 선형관계잖아. 그럼 상관계수 당연히 뭐가 나와? 음수가 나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구 중에 어떤 놈? 마이너스 영 점 구일 것이다. 정답 몇 번? 삼 번이다. 진짜 쉬운 문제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사 번 표준 편차가 알려졌답니다. 알려졌어. 그럼 뭐 해야 돼? 표준 정규분포 써야죠. 그쵸? 그래서 열여섯 개의 표본을 이미 추출하였을 때 표본 평균의 표준 오차가 지금 몇이랍니까? 팔이랍니다. 되시죠? 그래서 표본의 크기를 뭐해서? 다르게 해서 뭐에? 표준 오차를 몇으로 만들고 싶어? 반으로 사로 만들고 싶답니다. 되시죠? 그럼 이때 표본을 몇 개 뽑아야 되냐? 이런 문제죠. 되시죠? 표준 오차 어떻게 구해? 루트 n분의 시그마 요렇게 구하잖아. 표준 오차는. 이건 당연히 외워야 되고.
되시죠? 지금 십육을 여기다 넣었더니 뭐가 됐어? 팔이 나왔다는 소리잖아. 그쵸? 그럼 이 값이 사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그런 문제죠. 자, 표준 오차가 어떻게 됐어? 이분의 일 배 됐잖아. 되시죠? 이 전체 값이 뭐? 이분의 일, 일 배 됐다고. 되시죠? 그럼 루트 n은, 그럼 n은, n은 몇 배 돼야 될까? 이런 문제죠. n은 몇 배가 돼야 될까? 물론 요거를 외우셨던 분들은 그냥 풀 수가 있지만, 만약 안 외웠던 분들은 진짜 그냥 이 공식에다 뭐 하면 돼? 넣으면 되죠. 루트 십육분의 시그마를 했더니 아, 팔이 나왔대. 루트 십육은 사잖아. 아하, 그럼 시그마는 삼십이겠네. 되시죠? 그래서 다시 또 n 표본을 뽑아서 루트 n분의 시그마 삼십이를 했더니 뭐가 나와야 돼? 지금 사가 나와야 된대. 아하, 그럼 계산 어떻게 돼? 사로 이렇게 나누면은 팔은 루트 n이니까 n은 몇이어야 돼? 아, 육십사야 되는구나. 되시죠? 정답 몇 번? 그래서 사 번이구나. 이렇게 풀면 되는 쉬운 문제였고. 되시죠? 나는 이게 아니라 나는 이게 무조건 뭐 루트 n분의 일 배 관계된다는 걸 알고 있어. 되시죠? 루트 n분의 뭐라고? 일 배가 된다고. 그럼 이분의 일 배가 되면은 이분의 일에 루트 이분의 일분의 일을 하면 몇이야? 아니죠. 이렇게 하면 안 되네. 다시. 자, 이 표준 오차가 뭐 루트 n분의 일 배 관계가 있다고. 그래서 아, 루트 n분의 일 배를 했더니 어떻게 됐어 지금? 이분의 일 배가 된 거잖아. 되시죠? 그럼 루트 n배가 몇이야? 두 배죠. 요 둘이 같으니까 이렇게 볼 수 있죠. 양변 제곱하면 뭐야? n배가 몇이야? 네 배가 된다고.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십육에다가 뭐해? 네 배 하니까 표본의 크기가 몇이 돼야 돼? 육십사가 돼야 됩니다. 되시죠? 요렇게 풀 수도 있고 그냥 진짜 표준 오차 식을 이용해서 푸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풀어도 뭐 푸는데 전혀 오래 안 걸리죠. 그래서 요렇게 푸는 거 푸는 게 가장 기본 원칙이고, 루트 n분의 일 배 신뢰구간 길이 오차 한계 표준 오차는 다 루트 n분의 일 배 된다 라는 그 관계식을 이용해서 푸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어쨌든 뭐 쉬운 문제였다. 자, 다음 십오 번 가겠습니다. 십오 번 요렇게 자료를 조사했답니다. 되시죠? 그래서 분산 목적에 맞춰서 분석을 할 건데, 되시죠? 각 분석 방법이 잘못된 놈은 누구냐, 이런 문제입니다. 다음 일 번 가겠습니다. 성별에 따라서, 성별은 뭐야? 남자 아니면 여자밖에 없잖아. 그쵸? 얘네 둘의 뭐 근무 월수의 차이가 있네. 근무 월수는 수치형 자료잖아. 그쵸? 그럼 근무 월수에 뭐 차이가 있냐는 근무 월수의 평균의 차이가 있냐. 남자의 뭐 모평균이 있을 거고 여자의 모평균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얘네들이 같냐 아니면 다르냐를 검정하는 거잖아. 그럼 이때 무슨 검정을 해? 모평균의 차이 검정은 표본이 뭐하면 작으면은 뭐하고? T 검정을 하고, 특히 무슨 검정? 독립 T 검정을 하고, 그쵸? 표본이 크면 뭐 하면 돼? Z 검정을 하면 되죠. 이건 되시죠? 근데 적합도 검정은 언제 하는 거야? 교차표가 나올 때.
교차표, 분할표. 다시 자, 분할표 이런 범주형 자료가 나올 때 범주가 뭐 한 개인 경우에 뭐 서울, 경기, 인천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 얘네가 어떤 분포를 따르는가를 검정하는 게 뭐야? 그게 바로 적합도 검정이죠. 그렇죠? 카이제곱 검정에서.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평균의 차이를 검정하는 건 뭐야? T검정이나 Z검정이기 때문에 일 번이 틀렸습니다. 적합도 검정을 하는 건 아니죠. 적합도 검정은 어떤 분포를 따르는가를 검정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일 번이 정답이다. 잘못 짝지어진 것은. 되시죠? 범주형 자료야 됩니다. 그럼 남자의 사람 수, 뭐 여자의 수, 이런 숫자가 나와야 돼. 도수가 나와야 돼. 도수가. 그게 범주형 자료 분석이고 카이제곱 검정이고 그게 바로 적합도 검정이다. 그럼 나머지도 확인해보죠. 이 번. 성별과 최종 학력이 관계, 관련이 있는가? 그럼 성별 뭐에? 남 아니면 여자나. 그럼 최종 학력도 뭐야? 범주형 자료니까 고졸, 대졸, 대학원졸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여기에 각각 뭐에? 사람 수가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성별과 관련이 있는가, 독립인가, 연관성이 있는가 이걸 검정하는 게 뭐야? 이게 바로 카이제곱 검정이죠. 이렇게 얘도 범주형 자료, 얘도 뭐일 때? 범주형 자료일 때 검정하는 게 뭐야? 그게 바로 카이제곱 검정이고 얘는 뭐야? 관련이 있는가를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독립성 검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시죠? 독립성 검정이랑 동질성 검정 어차피 검정하는 건 비슷하지만 똑같지만 똑같죠. 아예 똑같지만 정확히 내가 귀무가설로 뭘 정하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 되시죠? 그래서 얘도 맞아. 둘 다 범주형 자료이기 때문에. 다음 근무월수와 월급여의 선형관계가 있냐. 근무월수도 뭐? 수치형 자료고, 그쵸? 월급에도 뭐야? 수치형 자료잖아. 그쵸? 이 수치형 값, 수치형 값 얘를 X, 얘를 Y라고 하면 얘네들이 뭐 선형 관계가 있는가 알아보는 게 이게 이 식을 찾아내는 게 그게 무슨 분석이야? 그게 바로 회귀 분석이죠. 그쵸? 그래서 삼 번도 뭐하다? 맞다. 되시죠? 다음 최종 학력에 따라 최종 학력이 그룹이 몇 개야? 일 번 그룹 고졸 이하, 이 번 그룹 대졸, 삼 번 그룹 대학원 졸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럼 걔네 각 월급에 뭐 평균 값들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얘네끼리 같냐 아니면 하나라도 뭐 다른 값이 있냐 알아보는 거 뭐야? 여러 그룹의 평균 비교하는 게 뭐야? 그게 바로 분산 분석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 몇 번? 일 번이다. 되시죠? 이 검정 어떨 때 이 검정하는지 목적, 반드시 목적부터 공부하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적만 알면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였지만 이런 식으로 또 나오는 경우는 정말 통계학 시험에서 보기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참 참신한, 참신한 문제죠. 좋은 문제고. 그렇기 때문에 뭐 쉽게 풀 수는 없고 내가 기본적으로 그 목적에 대해서 완벽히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중간 난이도 정도는 되는 문제다. 뭐 어렵진 않죠. 이거 찾는 거는. 그렇죠. 성별에 따라서 근무월수 차이가 있냐. 그거는 뭐 T검정 아니면 Z검정 하는 거니까. 되시죠? 그럼 여기까지 하고 십육 번부터 이십 번은 나중에 풀까 아니면 여기서 십육 번까지 더 풀고 갈지 잠시만요. 네, 뒤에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십육 번까지 풀고 나머지 네 문제를 다음 강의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중회귀 모형이랍니다. 되시죠? 독립변수가 몇 개? 두 개입니다. 지금. 되시죠? 그럴 때 분산 분석표를 만들었답니다. 다음 중 분산 분석표에 대한 뭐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옳은 거 찾는 겁니다. 옳은 거. 자, 일 번. 오차항의 분산의 추정값. 분산의 추정값 뭐라고? 분산의 추정값, 분산의 불편 추정량, 분산의 추정값, 분산의 불편 추정량 다 같은 말인데 얘가 누구라고? 얘는 반드시 그냥 외워야죠. 엠에스이라고. 평균 제곱, 오차 평균 제곱이라고. 평균 오차 제곱도 되는데 아무튼 엠에스이라고. 엠에스이가 어딥니까? 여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뭐야? 디귿은 엠에스알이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분산 추정값, 추정값은 엠에스알이다. 그럼 뭐야 한 거야? 틀린 거죠. 되시죠? 분산의 추정값, 분산의 불편 추정량 엠에스이라고. 이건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반드시. 다음 이 번. 회귀 직선의 결정계수. 결정계수가 뭐야? 에스에스티분의 에스에스알이잖아. 그쵸? 에스에스티가 지금 없네. 한 칸 더 만들어야죠. 에스에스티는 뭐야? 기역이랑 니은 둘이 더한 거죠. 그쵸? 그럼 에스에스알은 뭐야 지금? 기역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니은분의 기역 아니죠. 결정계수는 뭐야 지금? 기역 더하기 니은분의 기역이죠. 되시죠? 에스에스티분의 에스에스알 이것도 반드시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다음 삼 번. 표본의 크기가 주어질 때 리을 값이 커져. 검정 통계량 값이 뭐해? 커질수록 P값은 뭐하냐? 작아지냐. P값의 정의를 보면 되잖아. F분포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뭘 구해? 검정 통계량을 구할 거 아니야. 그쵸? 그때 이 검정 통계량보다 더 어떤 확률? 큰 쪽, 극단적인 값이 나올 확률. 여기가 뭐야? 여기가 바로 P값이죠. 되시죠? 자, 근데 리을 값이 더 커졌어. 검정 통계량 값이 더 뭐했어? 커졌어. 그럼 그때 P값은 어떻게 돼? 여기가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P값은 더 어떻게 돼? 더 어떻게 돼? 작아지죠. 그쵸? 빨간색보다 초록색이 더 작잖아. 그렇기 때문에 작아진다. 맞습니다. 되시죠? 그래서 P값이 작을수록 기각인 겁니다. 더 극단적으로 더 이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P값이 작을수록 기각인 겁니다. 자, 그래서 미음 P값을 이용해서 다음 가설을 검정할 수 있다. 자, 얘는 뭐야? 분산 분석이잖아. 회귀 모형의 뭐? 분산 분석. 회귀 모형의 분산 분석은 뭐 검정하는 거야? 회귀 모형 유의성 검정이죠. 그렇죠? 그럼 이때의 귀무가설은 뭐야? 기울기들이 다 영이냐? 이 독립변수가 의미가 있냐 없냐 하기 때문에 요게 바로 귀무가설이다. 되시죠? Y절편도 영이냐 찾는 건 아닙니다. Y절편은 뭐 영이든 삼이든 상관없어. 지금 회귀분석 뭐야? 이 기울기가 이 X, 이, 이 값을, 이 Y 값을, 그쵸? X를 이용해서 더 얼마나 더 설명할 수 있느냐 그걸 찾는 거기 때문에 기울기가 뭐 몇이든 간에 기울기가 없으면은 회귀분석의 의미가 없어져. 그렇기 때문에 요게 바로 회귀모형 유의성 검정의 귀무가설이다. Y절편 빠져있다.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틀렸고 정답 몇 번이야? 삼 번입니다.
되시죠? 그래서 다중회귀 분석의 요 분산 분석표의 의미 각각의 뭐 제곱합, 평균 제곱, F값, P값의 의미를 알고 있냐 물어보는 문제로 뭐 당연히 좋은 문제고 정말 기본이 되는 문제고, 근데 물론 뭐 쉽지는 않다. 당연히 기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얘도 한 중간 난이도는 되는 문제다. 되시죠? 그럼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네 문제는 다음 강의에서 풀어보겠습니다.